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기적의 1분 영어를 한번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기적의 1분 영어 부분에서 제 4장에 보면 이제 제 책을 가지고 계신 분은 51페이지를 한번 펴보시면 좋습니다. 51페이지요. 이제 거기에 보면 이제 인지 전략을 통한 영어 공부 전략이라는 부분이 나옵니다. 인지 전략이라는 것은 이제 일종의 학습과 관련된 그 인식을 하는 그런 전략이다라고 볼 수 있고요. 영어로는 이제 cognitive, 그다음에 strategy라고 그래요. Cognitive. Cognitive라는 게 인지를 하는 이런 형용사고요. Strategy라는 게 전략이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영어의 인지 전략 중에 가장 좋은 것은 repetition입니다. 반복이죠, 반복. 그러니까 모든 거는 이렇게 반복을 해야지 되게 중요하거든요. 우리 이제 영어 표현에도 repetition makes perfect 이런 표현이 있거든요. 반복은 완벽하게 만든다. 그래서 이제 뭐든지 공부를 할 때 이건 뭐 영어 공부뿐이 아니라 모든 공부의 핵심이다. 반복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52페이지를 펴보시면 resourcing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Resourcing. 이건 이제 우리말로 번역하면 이제 원천, 리소스죠. 이게 동사로 쓰이면 뭐 원천을 활용한다 이런 뜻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자료 활용이라는 뜻으로 resourcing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 모르는 문법이라든가 이런 게 나오면 뭐 사전을 찾거나 그 중요한 부분을 찾아서 공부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사전을 찾을 때에는 처음부터 끝까지 사전을 다 보는 게 아니죠. 필요한 부분을 그때그때 찾아서 공부하는 것이 이제 그 사전을 찾아서 공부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걸 우리가 resourcing이라고 이야기하고요. 세 번째가 translation입니다. 번역이란 뜻이에요. 외국어 학습을 위해서 이 모국어로 번역하는 거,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모국어로 번역하는 거. 이 독일어 이 대문호인 괴테가 이런 말을 했어요. 우리가 외국어를 공부한다는 것은 우리말의 아름다움을 보다 더 잘 구사하기 위한 하나의 방편에 지나지 않는다. 그러니까 결국은 영어를 번역을 잘하려면 우리말도 잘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영문학을 하시는 분들은 필히 국문학 공부도 병행하는 것이 좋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번째 방법은 그룹핑이라고 해서 그룹화인데요. 그러니까 이 관련된 무리에 속하는 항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제 공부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동명사는 뭐 동명사끼리 나눠서 공부한다든가 현재 분사는 현재 분사끼리 이렇게 그룹으로 나눠서 공부를 하는 거죠. 우리가 이제 수학에서 동류항이라는 말 있지 않습니까? 같은 그 무리를 의미하는 게 동류항인데, 그러니까 자기가 공부할 것이 어떤 부분이냐에 따라서 거기에 맞춰서 공부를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부정사를 공부하면 부정사의 뭐 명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이 있으면 그 용법을 따로따로 이렇게 공부하는 게 아니라 그것과 관련된 것을 여러 개의 예문들을 이렇게 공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수학에서 어떤 유제풀이 같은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note taking인데 노트 필기예요. 그러니까 이 필기라는 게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물론 뭐 필기를 모든 것을 다 쓸 필요는 없지만 이 필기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에 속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가 이제 여섯 번째가 recombination이라고 해서 재결합인데요. 그러니까 학습자가 이전에 배운 문법이라든가 그런 그 어휘를 토대로 해서 새로운 문장, 구, 절 이런 걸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본적인 어떤 단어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 단어를 가지고 문장을 만드는 거죠. 예를 들면 subway라는 단어가 있다. 그러면 subway를 가지고 여러 개를 문장을 만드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뭐 where is the subway station? 이렇게 그 station을 subway를 가지고 여러 개의 어떤 문장들 그런 걸 만드는 것을 이야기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imagery라고 하는 것은 그림과 연관시킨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이제 squid라고 하면 이제 오징어잖아요. 그럼 오징어라는 그림을 연상을 시키면서 이제 공부를 하는 거죠. 그 자료가 없다고 하더라도 그런 그 자료를 연상을 시키고 이렇게 공부하는 거. 이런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contextualization인데 이 contextualization이라는 것은 문맥화라고 번역이 돼요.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이제 연관시키는 것끼리 학습을 하는 거죠. 만약에 empathy라고 하면 감정이입인데 M이 보낸다, pathy가 마음이에요. 우리가 그 고려가요 청산별곡에 보면 이런 구절이 있죠. 울어라 울어라세요. 자곤 일어 울어라세요. 널나와 시름한 나도 자곤 일어 운이노라. 그러니까 이건 결국 우는구나 우는구나 하세요. 자고 일어나 우는구나 하세요. 너보다 시름이 많은 나도 자고 일어나 운다. 이런 의미인데 이런 것들하고도 연결이 시키는 거죠. 우리가 empathy라는 감정이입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그 감정이입이 나타난 어떤 문학작품을 가지고 와서 공부하는 거. 자, 이것을 이제 우리가 contextualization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또 pathy가 마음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텔레파시가 있어요. 이심전심. 마음에서 마음을 전하는 거. 이러면 이제 석가모니가 단 위에서 제자들 앞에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있었는데 연꽃을 들고 있었을 때 이 가섭만이 미소를 지었다 해서 이제 염화 미소, 염화 시중, 이심전심, 뭐 심심상인, 불립문자, 뭐 여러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교외 별전 이런 것까지 이제 같이 공부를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아홉 번째가 transfer인데 전이란 뜻인데요. 그러니까 학습자가 알고 있는 모국어나 외국어의 지식을 활용해서 어떤 새로운 외국어 학습을 촉진하는 거죠. 예를 하나 들면 우리가 tolerance라는 단어가 있어요. 인내심. 근데 이게 이제 프랑스어로 가면 tolérance가 되거든요. Tolérance. 그러니까 이 같은 단어지만 외국어에서 비슷한 단어로 갈 때 어떻게 발음이 바뀌느냐 이런 걸로 연구를 하는 것을 전이라고 하고요. 마지막 10번째가 inferencing인데 추론입니다. 그러니까 추측이나 유추를 통해서 잘 모르는 새로운 외국어의 지식을 습득하는 것을 이제 추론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단어를 잘 몰라요. 그러면 그 단어의 어원을 보고 아, 이 이 단어는 어떤 어원을 가지고 있으니까 어떤 맥락이 있을 거다라는 것을 추측해서 이제 공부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이걸 이제 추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10가지의 그 영어 인지 전략을 여러분이 활용해서 영어를 공부하시면 아주 재미있는 영어 공부가 된다라고 확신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수업은 이렇게 인지 전략, 영어 공부 전략 중에 인지 전략을 통한 영어 공부 전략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